같은 편 저그기 때문에 어떤 식으로 가볼까요? 일단 무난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종족도 모르니까 게이트 지으면서 zealot 좀 많이 뽑아줘야 될 것 같아. 같은 편이 위험할 수, 위험에 처할 수도 있기 때문에 zealot 좀 뽑고. 자, 먼저 아홉 시 아니면 일곱 시가 Protoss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올라온 거 보니까 지금 시간대. 그 다음에 다섯 시 저그, 다섯 시 저그, Protoss가 다섯 시일 거, 아니 아홉 시 같아요. 아홉 시 제 느낌상. 일곱 시도 수도 있겠지만, 아, 모르겠네. 좀 애매하네요. 일곱 시 같기도 하고. 저 probe 정찰이 굉장히 빨리 온 것 같거든요? pylon 짓고 온 것 같은데 느낌이. 그러면은 일곱 시고, pylon 짓고 왔다면은 일곱 시예요. 만약 게이트를 짓고 왔다면은, 그러니까 one gate 짓고 왔다면은 아홉 시고요. 아홉 시 한번 가보자. 아홉 시네. 음. 딱 보니까 입구 쪽에 여기다가 딱 pylon 짓고 정찰 온 것 같아요. 어? 선포지? 아, 선포지죠. 이러면은 캐논 러쉬를 할 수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봐야 돼요. 주변을. 캐논 러쉬가 아니다. 아니다 하면은 저는 바로 이제 dragoon으로 넘어갑니다. zealot은 두 마리만 뽑고 바로 dragoon 넘어갈게요. 이런 게 바로 상황에 따른 어, 플레이입니다. 상대방이 저렇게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바로 dragoon을 넘어가는 거예요. 만약에 게이트를 더 올리고 zealot을 뽑았다면 저도 zealot을 뽑았겠죠. 이러면 그냥 쌩 까고 쭉 가줍니다. 네, 쌩 까고 쭉 가주세요. 게이트웨이 더 올려야지. 와, 하나 또 완성이 됐네. 한 마리만 어떻게 못 잡나? 한 마리만. 그렇지. 아, 근데 두 마리를 어, 너무 손쉽게 내줘가지고 방금 거는 제가 손해죠. 예. 뭐 얻은 게 있다면은 뭐 정찰 정도? 예, 정찰 좀 했다. 어. 그거밖에 없어요, 얻은 거는. 한마디로 쥐뿔도 없다는 거죠. 어? 들어갔는데 아무것도 얻은 게 없다. 자, dragoon은 이제 슬슬 뽑아보도록 하죠. 가스 오십 원이 있어야지 이제 dragoon을 찍을 수 있거든요. 백이십오 원이랑. 그래서 two가스를 지금, 어, 좀 빠르게 판 겁니다. one가스로 파면은 가스가 좀 부족해요. 어, 좀 부족하기 때문에 two가스로 파시는 거를 좀, 음, 저는 추천합니다. 초반에 바로 dragoon 넘어가실 거면은 two가스가 적당한 것 같아. 게이트는 육 게이트 정도까지 올리도록 할게요.
자, 입구 쪽에 캐논을 좀 많이 짓고 있네. 그 다음에 본진에다가도 캐논 안전하게 하나 지어놓을게요. 혹시라도 이제 저글링이 막 뛰어올 수도 있는 거잖아요. 어, 저글링 대기 중이네. 자, 이거는 아홉 시로 가지 말고 그냥 바로 저그한테 갈게요. 굳이 아홉 시 뚫을 필요 없어. 그냥 저그한테 가도 이거는 저그가 근데 빠른 lair네요. 빠른 lair? 그래? 네, 캐논 두 개 짓고 로보틱스를 좀 빨리 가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빠른 lair라는 소리는 뭐 뮤탈은 아니거든요. 지금 시간대에 mutalisk 갈 리는 없고 빠른 lurker를 하겠다 이 생각인 것 같은데, 예. 제가 죄송한데 이제 사업 dragoon이 됐거든요. 예. 제 본진에 캐논 한 네 개 정도만 지을게요. 혹시라도 아홉 시가 zealot을 많이 모아서 저한테 빈집을 올 수가 있기 때문에 빈집에 대한 대비 확실하게 해놓겠습니다. Lurker, 와, lurker 벌써 나왔어. 엄청나게 빠른 lurker였어, 역시. 하지만 이 여기서 건드려주면 되지. 어, 미안. 어, 야야야, 잘못했어. 이 hatchery만 어떻게 깨고 싶은데. 오케이. Hatchery 두 개 깼어요. 이러면은 엄청나게 저그가 너무 가난할 거예요, 진짜. 가난한 정도가 너무 심할 거야. 진짜 뼈저리게 가난할 겁니다, 지금 상대방. 큰일 났다는 거죠, 뭐. 자, 바로 이제 Observatory. 빨리 빨리 빨리. 아, 가스가 많이 먹어, observatory가. 가스 하나 더 추가적으로 올리고 넥서스도 하나 더 올릴게요. 일로와. 우리 형제들이 뒤에서 온다. 지원군들이 옵니다. 다 덤벼, 이씨. 어딜 도망가, 어딜, 어딜 들어가. 이번 타겟은 저쪽입니다. 자, 그리고 옵저버 뽑고요. 옵저버 나오면은 입구 캐논 필요 없어요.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요. 다시 일어나 빨리. 자, 이 pylon만 강제 어택하면은 unpowered 생기죠. 큰일 났죠, 상대방. 어, 뒤로 빼. 일단 뒤로 빼. 최대한 병력을 아껴야 돼요. 예. 아무리 이게 빨무여도 병력은 아껴야 됩니다. 방어까지 눌러주고. 어, overlord 속업됐네. 가자. 우리 편 <laughs> 저그가 hatchery 엄청나게 째고 있어요. 야, 옵저버 죽으면 안 돼. 저그를 죽여야 되겠다. 안 되겠어, 씨. 나 옵저버 나온 사람이거든. 기다려라. 어이, 저그. 나 옵저버 있는 남자야. 그러니까 lurker 뽑지 마. Lurker 뽑아도 안 된다. Spawning pool 파괴시켜주고요. 어, 드론이 다 풀, 다 풀고 나오겠다고? 끝났네요, 저그는. 네. 그리고 혹시 아홉 시 토스가 견제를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다 dragoon 좀 배치 좀 해놓을게요. 아, 나갔네요. 네, 둘 다 나갔네요. 자, 수고하셨습니다.